클래시로얄 크리에이터들의 신나고 재미있는 여름 하계엠티 Let's go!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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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맛있겠다.
와!
야, 역시 비엠이 진짜 일을 열심히 한다.
아.
비엠이 다 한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쌈장 하나 올리고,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올리고. 저는 크게 한 입 먹습니다. 크게 한 입.
한 게임 내에서 이제 하, 하루에 하나씩 영상을 뽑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컨텐츠가 없는 것도 있고 이제 이 다음에 영상 뭐 올리지 이 생각 때문에 이제 하루 종일 머릿속에 들어있는 그런 느낌?
음, 맞아, 맞아. 그게 너무 스트레스야. 저게 제일 큰 고민이에요. 모든 크리에이터의.
뭔가 안 올리면 불안한 것도 있고 약간 찝찝한 것도 있고 해서 계속 올리는데 뭔가 이제 컨텐츠가 부족하다는 느낌도 있고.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있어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즐기면서, 단순히 즐기면서 크리에이터를 했을 때는 내가 원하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반응이 안 좋아도 어 뭐 어때? 내가 재밌으면 됐지 하면서 공감해주는 사람들하고 같이 끌어서 갔는데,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어쩔 수 없이 시청자가 좋아할 만한 거를 더 먼저 자꾸 찾게 돼요. 그래서 어, 나는 이거보다 내가 원하는 걸 만들고 싶은데 라고 생각이 정말 많이 들기 때문에 항상 그 조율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은 말씀하신 대로 모든 사람들의 그 의견을 좀 듣고 모든 사람이 많이 원하는 쪽을 가야 되는데 그쪽으로 이제 가면은 반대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너 왜 이렇게 유치하게만 하냐?
그 아니면은
시청자의 원하는 거를 맞춰주기 위해서 그렇게 가면 어,
커요 이게.
저희 두 분께서 이제 입을 좀 털어주시죠.
그거는 또 저희 말해야 될 게 많죠. 여기 학구파 플레이어 두 분 계시거든요. 엔젤 형님, 준형.
패치 굉장히 저는 잘했다고 생각해요. 패치 돼서 덱 폭도 훨씬 옛날보다 넓어진 것 같고 사람들 쓰는 그냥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무덤을 너무 많이 너프친 게 좀 개인적으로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위에서는 되게 뭐 밸런스가 맞다고 하는데 소위 얘기해서 강력한 카드들이 너프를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냥 나는 콤보 하나만 쓰고 이겼었는데 이제는 그런 콤보가 더 약해졌기 때문에 밑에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더 힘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 아레나에서 가장 많이 쓰는 카드가 마법사예요. 왜냐면 유, 마법을 잘 못 쓰는 유저들도 아 이게 이렇게 되면서 점수가 올라가는구나 했는데 요즘은 페카 마법사 넣으면 어 인페르노 타워 하나 딱 놓고 아무것도 안 해도 다 잡혀요.
저건 팩트다, 팩트.
네.
때문에 좀 못하는 유저들을 위한 어떤 카드, 신카드가 됐던 그게 그냥 기존에 있는 카드들 중에 하나는 부활을 좀 시켜야 어, 지금 헬레나라고 불리는 아레나 구, 십을 좀 탈출하지 않을까. 어, 적어도 구는 탈출을 좀 잘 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제가 준님을 잡으면 그날은 제가 구글 기프트 카드 한 오십만 원 뿌리겠습니다. 준님 잡으면.
일부러 져주는 각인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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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럼 말고 실력으로 딱 진짜 잡으면.
쿰척이랑 같이 꾸준하게 유튜브 활동했으면 좋겠고 오래 꾸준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어우, 많은 내용들이 함축되어 있네.
어, 뭐, 뭔가 굉장히 함축되어 있는데?
저는 뭐 그냥 딱 하나 생각밖에 없어요. 그냥 제 채널 와줘, 와서 시청하시는 분들 실력 어떻게 하면 늘릴지 그 생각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가끔은 또 재미난 영상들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에게 이제 웃음도 주면서 재미와 실력 두 가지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영상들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이랑 클래시 로얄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클래시 오브 클랜을 좋아하는 유저들, 구독자들, 또 클래시 로얄을 좋아하는 구독자들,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제 목표는 하나예요. 제가 이제 좀 밝은 기운을 만들어서 시청자분들한테 밝은 그 기운을 전해줄 수 있게, 제 방송 보면 항상 재미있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채널 방송하고 싶습니다, 저는.
저는 일단 단기적인 목표는 제 채널 보는 사람들이 그 막힌 아레나에서 좀 어떻게 좀 그 뚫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최대한 연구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 부분이 편집됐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무언가 하나라도 얻고 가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의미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가치가 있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엔젤 유튜브 구독하셔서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로얄 크리에이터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엔젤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힘차게 달려나갑시다. 화이팅!